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행복 구독자님들 어, 잘 지내고 계신지요? 어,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구독자가 오천 명이 넘어섰는데 제가 이제 조만간 어, 커뮤니티에 이벤트도 올릴 거는 올리려고 하거든요. 많은 관심과 사랑을 <laughs> 해주시고 그 궁금한 질문 하나씩 이제 올려주시기, 올려주시면 제가 어, 대댓글로 답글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쥐띠의 오늘의 운세는 어, 컵 구 번 해피니스, 만족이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어떤 즐거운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정말 해피니스, 행복, 요새 같으면 달달한 행복이, 쥐띠분들이 한 며칠은 계속 안 좋은 거 나왔는데 요즘은 좀 괜찮은 게 나와서 제 마음도 편합니다. 연애운에서도 해피니스니까 행복하고 만족하겠죠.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구 해피니스 사인이 나와서 어, 즐겁고 행복하고 만족하고 풍만한 하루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소띠 오늘의 운세는 아, 컵 칠이 나왔어요. 컵 칠은 여기에서는 약간 어, 너무 큰 욕망을 해서 약간 타락이라는 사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너무 어, 기대하고 이랬던 게, 그러니까 약간 마음을 비우면 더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컵 칠은 내가 너무 많은 욕심을 내면 안 되죠. 하나만 초이스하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너무 일곱 명을 내가 다 할 수 없으니까 한 명만 초이스하는 걸로. 자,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칠 번이 나와서 어, 내가 너무 원하고 꿈과 이상은 높지만 현실은 너무 이제 갭이 많이 차이 나지만 그래도 현실에 맞게, 현실에 맞게 마음을 비우면 또 의외로 의외의 결과 흡족한, 어, 만족하는 날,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어, 컵이 많이 나오네요. 컵 텐이 나왔네요. 제가 이거 셔플을 많이 하는데도 어, 컵 텐은 이제 포만감, 만족하는 거거든요. 어, 가족끼리도 어떤 만족하는 일이 있으면 좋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만족감이 있으면 이제 행복하고 좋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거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텐이 나와서 컵 텐에 행복하고 즐겁고 어, 웃음 가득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퀸 소드가 나왔죠. 소드 여왕, 검여왕. 가족끼리도 어떤 명확한 판단을 해야 될 일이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결정. 어, 검소드가 칠십팔 장 카드 중에 굉장히 명석한 두뇌를 가진 여왕이죠. 이제 공정한 여왕이죠. 연애운에서도 공정한 어떤 판결이 있을까요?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소드 왕이, 소드 여왕이 나와서 여왕은 왕보다 더 냉정할 수 있죠. 냉정할 땐 여자가 더 냉정할 수도 있거든요. 어떤 명료한 판단, 결정을 내려야 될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용띠 오늘의 운세도 아, 어, 소드 칠이 나왔죠. 소드 칠은 어, 검 사인은 생각과 나의 생각, 지식인데 헛됨, 오늘은 약간 어, 영어로 헛된 사인이 나왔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가족끼리도 어떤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걸 너무 내가 의욕만 앞서서 밀어붙이지 말고 이제 상황을 판단해 보시는 날로, 연애운에서도 이제 가만 살펴보시는 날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칠, 검 칠이 나와서 어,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마시고 어떤 어, 속임수라든가 이런 거 조심하시고 어떤 어, 그, 그 공정하게 예를 들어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제가 이제 생방송 이런 식으로 바로 편집도 안 하고 이제 통으로 바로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너무 요행을 바라지 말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요행을 바라지 말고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을 비우고, 항상 우리가 너무 기대가 크면 또 실망도 크니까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보내시는 날로, 너무 생각을 많이 하시, 하지, 하시지 마시고 어, 심플하게 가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자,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완료가 나왔죠. 완료. 완주사죠. 완주사는 이제 가족끼리도 이제 이벤트 축하하고 좋은 일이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완료. 완주사니까 사각형 구도로 뭔가 완성을 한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그 이벤트라든가 약혼, 뭐 약속, 뭐 이런 커뮤니티죠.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사가 나와서 완주사에 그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이벤트 하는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말띠 오늘의 운세는 어, 소드 투지만 평화롭게, 이거는 갈등하는 게 많은데 오늘의 사인은 평화가 나왔죠. 서로 어, 가족끼리도 어떤 어, 협상, 어, 조합, 이런 조화로움, 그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평화롭게 우리 어, 싸우지 말고 너와 나 우리 이렇게 좋게 갑시다. 평화롭게 갑시다. 연애운에서도 우리 평화의 협정을 맺읍시다. 갈등하지 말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투가 나와서 소드 투에 다른 카드에는 막 갈등하고 밤새 고민해도 해결나지 않지만 오늘의 운세에서는 여기에서 상징하는 카드는 어, 평화로운 날을 협상하는 날로 나왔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대박. 양띠 오늘의 운세는 부 카드가 나왔죠. 부. 뭐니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대박입니다. Ten. 어, 검이 나왔고 별자리도 뭐 수성, 금성, 다이아몬드 뭐, 어, 좋은 것만 나왔네. 정말 이 카드처럼 어, 금전적으로나 현실적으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직장, 사업, 사회생활, 사회생활에서도 어, 정말 행복하게 풍요로운 걸로 바라고, 연애운세에서도 어, 금전이 풍요하면 뭐 가성비 좋은 데이트도 하겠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렇게 어, 부 사인이 나와서 정말, 어, 정말 이렇게 오늘의 운세처럼 어, 돈이 가득하고 행운이 횡재 뭐 이런 좋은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아, 사이언스, 과학이 나왔죠. 과학 사인인데 소드 육이죠. 어, 가족끼리도 어떤 과학적으로 우리가 과학은 어, 예를 들어 어떤 거죠. 그 과학이라 표현하는 게 풍수도 뭐 미신이다 하는 사람이 있지만 과학적인 거죠. 어떤 과학적인 거. 그래서 어떤 가족, 가정일에서도 어떤 과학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지도 않게 서프라이즈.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과학적인 일 어떻게 연구하고 하는 거죠. 소드 육은 이제 움직임, 변화, 역동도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과학적인 연애 어떤 걸까요? 자, 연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칠, 사이언스, 과학은 정말 위대한 발명가나 이렇게 내 아이디어 창출, 어떤 어, 특출한 어떤 과학적인 걸 어, 아이디어나 재치, 이런 위트, 뭐 갑작스런 어, 그 서프라이즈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 운세에도 선이 나왔죠. 선. 어, 정말 좋습니다. 태양이 이렇게 찬란하게 비춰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가족끼리도 이렇게 순수하게 행복하고 웃음 가득하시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정말 승진 원하는 뭐 합격, 어떤 사업이 어, 성, 성과 이런 게 좋은 걸로 보이고, 연애운에서도 뭐 어, 성과 있게 이제 좀 풍요롭게 순수한 연애를 하지 않을까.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선카드가 나왔어. 선에 태양이 우리를 비춰주고, 태양신이 최고잖아요. 태양이 우리를 비춰주고 어, 살펴주고 보살펴주고 안아주고 이렇게 행복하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어, 조정이 카, 정의 카드가 나왔죠. 자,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떤 걸 이제 가족끼리도 어, 균형과 밸런스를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공정해야 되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공정한 거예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한쪽 누구를 편애하거나 하, 학연, 지연 이런 거 없이 어, 공정한 조정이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깐깐하게 따지고 가야 되는 거죠. 자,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조정, 정의 카드가 나와서 정의롭게 균형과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날이고, 약간 깐깐하게 가는 거고, 법에 저촉되지 않는 일, 공정하게 요행을 바라지 말고 오늘은 공정한 사인, 공정한 결과가 나오는 날로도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아, 완즈텐이 나왔죠. 압박이죠. 완즈텐은 이제 그 유니카드에서도 보면 어, 나무 열 개를 짊어지고 가니까 얼마나 책임감 막중하겠어요. 또 오늘 압박이라는 키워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집안의 업무라든가 밀려있고 막 이런 거 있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업무가 태산같이 밀려있거나 남한테는 불안해서 못 맡기고 내가 해야 되고, 사업에서도 어떻게 밀려있고 정말 좋은 쪽으로 막 배달이 밀려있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연애운에서도 이제 압박, 상대방한테 너무 책임감을 져야 되는 압박이 있을까? 어떤 압박일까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압박 사인이 나왔지만 어, 실타래도 하나씩 풀고 이런 어, 초심으로 하나하나 풀어가고 분산하고 이렇게 풀어가시는 날로 봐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렸고 행복 구독자님 항상 건강하세요.